중국의 이제 형악 해선사라고는 선사가 또 한 분 계셨는데, 병은 업에서 생긴다. 스님 한 번 법문하시다 그러는 거예요. 병은 어디서 생깁니까? 사람이 아파요. 무진장 아파요. 암도 생기고, 암이 어렸을 때 없었단 말이에요. 그럼 나이 먹으면서 암이 생기고, 폐병도 생기고, 위장병도 생기고, 온갖 병이 다 생겨. 그 병이 어디서 오는 겁니까? 그러니까 선사가 말하기를 병은 업에서 생긴다. 그러면 업을 없애면 되잖아요. 업. 여러분들 경전 많이 읽었죠? 경전이 금강경이 있다 보면은 네가 지금 고통받는 것은 뭐예요? 선세 제업이다. 전생의 업이단 말이죠. 그런데 네가 지금 고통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 업은 사라졌다 그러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지금 내가 오늘 받고 있는 모든 행위, 그거는 전생에 내가 지어서 받는 거예요. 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내일 가본 분 있어요? 없죠? 모든 사람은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초행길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죠. 초행길인데 이 길은 상당히 알고 보면 두려운 길입니다. 근데 여러분 두려움 느낍니까? 못 느끼죠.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늘 말씀하신 것은 두려움을 느끼라. 지금 내 머리 위에는 불이 타고 있어요. 불이 타고 있는데 이렇게 한가하게 앉았을 수 있겠습니까? 불을 꺼야죠. 지금 내일 내 앞에 닥칠 수많은 엄청난 너도 상상하지 못할 업이 있어요. 기다리고 있는데 그걸 모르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은 두려운 길인데 두려움을 모르고 산다. 그럼 뭐예요? 어린아이가 화로가 뜨거운 줄 모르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얼마만큼 내 앞에 닥칠 위험 요소가 나도 모를 큰 일이 대기하고 있는지 모른단 말이죠. 자, 그러면 이 업을 어떡하냐? 업은 방법이 없어요.
그런데 내 병에 어느 정도 나고 이런 것들은 식힐 필요가 있어요. 쉬어간다고, 쉰다고 그러죠. 우리 힘들면 쉬어야 되잖아요. 한 생각을 쉬어야 돼. 놓아버려야 돼. 꽉 붙들고 있으면, 집착하면 그 집착한 연고로 고통이 더 심해져요. 오늘 아침에 어느 보살님이 새벽에 일찍 왔어요. 여섯 시 반에. 다급하게 나를 찾아서, 아, 웬일인가 싶어서 나가서 한 번도 나한테 하소연 하신 보살도 아니고 뭘 잘 물은 보살도 아니에요. 말이 없는 보살인데 두 시간, 두 시간 동안 털어놔요. 두 시간 동안 털어놓는데 숨도 안 쉬고. 근데 그 말을 들어보니까 고통이 끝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놓으세요. 한 생각 쉬어야 됩니다. 이제 놓으세요. 놓아도 됩니다. 과거에 내 자식이 어려서 갓난아기 때, 돌 때 둘이나 죽었어. 나면 죽고 나면 죽고 병이 나고. 그 얘기를 하면서 하나씩 또 울어요. 근데 그 생각을 죽을 때까지 어머니는 못 놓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안 놓고 못 놓는다 해서 사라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건 업이에요. 잊어버려야 돼. 쉬어야 돼. 쉬면 내가 병이 나. 내가 병이 나서 일어나지도 못하고 기지도 못할 지경인데. 그래서 이런 것은 다 업에서 오는 겁니다. 운암 대비천안이라고는 스님이 계신데, 아, 이름이 멋져요. 운암 스님이라고도 하고 별칭이 대비천안이야. 대자대비, 천수천안. 관세음보살이라는 뜻이죠. 운암 대비천안이라고 스님인데 벽암록 팔십구 칙에 나옵니다. 운암 스님이 도 스님에게, 도원지 스님에게 찾아가서 물었어요. 관세음보살이 수많은 손과 눈으로 무엇을 하는지요?
관세음보살이 눈이 천 개고 손이 천 개 아닙니까? 그러니까 관세음보살 그 많은 눈과 손을 무엇 아닙니까? 물어서 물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자다가 한밤중에 베개를 더듬는 것과 같지 그랬어요. 어, 운암 스님이 도 스님에게 묻기를 관세음보살이 그 많은 손과 그 많은 눈을 무엇 합니까? 그러니까 다 본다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도호 스님은 잠자다가 눈도 아직 못 뜨고 손으로 더듬거려서 베개 찾는 것 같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도호선사가 무엇을 알았던 것이냐? 그러니까 온몸이 손이요 눈이라는 뜻입니다. 뜻 아니겠습니까? 그런 말이죠. 그러니까 그럴듯하지만은 그것은 열이면 겨우 여덟을 말한 것이다. 둘이 빠졌네요. 그러면 사형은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온몸이 손이요 눈이다. 그렇게 대답한 거예요. 앞에 운암 스님이 뭐라고 얘기했죠? 온몸이 손이요 눈이다 했는데 틀렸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형님 그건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자기도 똑같이 온몸이 손이요 눈이다. 앞에 말과 뒤 말이 뭐가 다를까요? 요거는 화두로 내가 남겨놓겠습니다. 이제 내일 모레면 또 백중기도 입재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염불하시고 염불이 선이고 선이 염불 될 수 있도록 늘 염불이 뭐예요? 염념이 끊이지 않고 부처님을 생각하는 것이 염불입니다. 그러니까 아, 이 더울 때 덥다고 하지 마시고 부처님은 더 더운 세상에서 사셨어요. 어, 인도 지금 가보면은 여러분들 아마 못 살 겁니다. 꼼짝도 못 할 겁니다. 우리나라 더운 건 더운 것이 아니에요. 평균 낮의 온도가 인도 중부, 인도 큰 땅이니까 어, 중부 지역, 부처님 사신 지역에 가면 요즘 어, 평균 삼십칠 도에서 사십오 도 사이. 매일 어, 덥다 하지 마시고 기도 열심히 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고. 오늘 제가 숙제 준 것이 하나 있어요. 뭐죠? 앞에 스님이 온몸이 눈, 손이고 온몸이 눈이라고 했는데 뒤 스님도 도스님도 똑같이 하시면서 앞에 운암선사가 한 말을 대고 너는 틀렸다 했어요. 그리고 당신은 사형이 뭡니까? 하니까 온몸이 손이고 온몸이 눈이다 그랬어요. 어! 자, 오늘 법 마칩니다.